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뭐라고 그럽니까? 너는 이제 바사의 왕비가 되지 않았냐? 페르시아의 왕비가 되지 않았냐? 왕에게 가서 우리 유대인들을 살려달라고 이야기해라. 에스더가 못 간다고 그래. 무서워서. 나 죽을지도 몰라. 그럼 모르드개가 그런다고요. 하나님이 너를 이 일을 위해서 너를 왕비로 만드셨는지 어떻게 아냐? 하나님은 네가 이 일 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들어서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는 분이다. 그러나 네가 이 일을 한다면 너에게 유익이다. 그런단 말이에요. 선교도 마찬가지예요. 선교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창세전에 이름이 이미 불러졌단 말이에요. 우리들이 일 안 한다고 해서 그들의 이름이 취소되거나 소멸되지 않아요. 그렇지만 우리가 그 자리에 불려짐을 받는 것은 우리를 위함이란 말이에요. 우리가 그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면서 감격하고 그들이 왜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보면서 아, 어떻게 나, 나는 그게 믿어질까? 이렇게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는 그런 축복의 수단으로 선교와 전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란 말이에요. 교회 봉사도 마찬가지예요. 헌금도 마찬가지라고요. 아니, 교회 돈 많으면 사고 나요. 헌금 많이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그렇지만 나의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, 당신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은 다 당신 겁니다. 나는 이 땅에 눈 뜨고 살고 있지 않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으로 드리는 거예요. 시간도 마찬가지죠. 와가지고 일하면서 거들먹거릴 거면 아무도 안 해도 괜찮아요. 저 혼자 다 할 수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찬양인도 다 할 수 있고 설교 다 할 수 있고 성경 공부인도 다 할 수 있어요. 청소요? 백큐 일주일에 두 번씩 제가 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럴 거면은. 여러분들을 그 자리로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기 위함이란 말이에요. 하나님이 다 하셔놓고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면서 내 딸아 네가 했다. 내 아들아 네가 했다. 그렇게 우리에게 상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라고요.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큰 거란 말이에요. 어디다 대고 거들먹거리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 앞에서 말이에요. 헌금 좀 많이 한 장로면은 교회 안을 정말 좌지우지하면서 흔들어도 되는 거예요? 교회 와서 며칠 동안 일 좀 했다고 해가지고 야 니네들은 나 이십 시간 일했는데 두 시간 일하고 와가지고선 어디다 대놓고 눈을 부릅뜨는 거냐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냐 말이에요. 복음을 명확히 안다면 말이에요. 아니 여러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. 제발 좀 그 복음이 뭔지를 제대로 아시란 말이에요. 복음은 은혜란 말이에요. 은혜에 반응하는 것이 신앙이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사셔야 되겠습니까? 가정과 일터에서 먼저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세요. 당당하게 I am Christian. 이순신 장군의 전기를 너무 열심히 읽어서들 그런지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. 이런 거 말고요.
I am Christian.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. 그래서 난 그 일 안 합니다. 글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. 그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? 세계 활쏘기 경연대회. 스위스 대표가 나와서 여자의 머리 위에 사과를 올려놓고 땅 싸가지고 정확히 사과를 맞췄어요. 당신의 이름이 뭡니까? I am 윌리엄 텔. 아, 윌리엄 텔. 영국 대표가 나왔습니다. 또 머리 위에 사과를 올려놓고 땅 쌌어요. 정확히 사과에 맞았죠. 당신의 이름 뭡니까? I am Robin Hood. 한국 대표가 나왔어요. 땅 쌌는데 여자 머리에 딱 맞았어요. 당신의 이름 뭡니까? I am sorry. I am sorry. 여러분, 언제까지 I am sorry의 신앙으로 사실 겁니까? I am Christian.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 때마다 하나님한테 I am sorry. 언제까지 그러실 거예요? I am Christian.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. 나는 당신들에게 이렇게 당당히 나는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. 글로 가시는 거예요. 선교는 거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.